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 오늘 새벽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오늘 본문은 어제에 이어서 빌립이 사마리아를 전도한 것, 그것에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이곳 저곳으로 교인들이 흩어졌습니다. 그것을 이제 디아스포라라고 우리가 부르죠. 예루살렘 교회를 지키는 사도들이 여전히 있었지만 많은 복음 전도자들이 이스라엘 각지와 또 이스라엘을 넘어서서 여러 지역으로 흩어졌습니다. 그중 빌립은 사마리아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고 복음을 전함과 동시에 많은 표적과 능력을 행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많은 결실들이 있었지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빌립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듣고 회심을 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비유대인 지역의 첫 집단 회심의 기록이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예루살렘 교회에도 들렸습니다. 비유대인 지역의 첫 집단 회심 소식, 이건 예루살렘 교회로 하여금 일종의 신학적인 토론과 고민을 안겼던 것 같습니다. 유대인이 아닌, 특히 유대인들이 그렇게 경멸하던 사마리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심했다고 하는데 이 일을 도대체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이거에 대한 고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러한 일을 살펴보기 위해서 두 사도를 대표로 사마리아로 보냈는데 그게 바로 베드로와 요한입니다. 왜 하필 베드로와 요한을 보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음, 그들이 사마리아에 대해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요한은 예수님과 함께 공생애 기간을 보낼 때 음, 야고보와 함께 사마리아에 불을 내리게 하자고 제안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한은 사마리아인들의 회심에 대해서 회의적인 반응을 보냈기에 더 냉철하게 그 상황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대표 자격이 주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그들이 이제 사마리아로 가서 회심한 성도들을 만났을 때 사도들은 사마리아 성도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기는 했지만 성령을 받지 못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도들에게 안수하였고 그 안수를 통해 성도들은 성령님께서 임하시는 이 경험을 하게 됐죠. 이 일련의 사건을 보며 본문을 쭉 읽으면 이제 궁금증이 하나 듭니다. 그건 왜 빌립이 복음을 전했을 때는 성령께서 내리지 않으셨다가 베드로와 요한이 안수할 때 성령이 내리셨는가 하는 겁니다. 이 둘의 사역은 어떤 차이점이 있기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일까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을까요? 먼저 첫 번째 이유는 모든 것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자, 십칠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함에 성령을 받는지라.
자, 빌립이 복음을 전할 때 성령께서 임하지 않으셨다가 베드로와 요한이 안수하자 성령께서 임하신 사건, 이걸 오해하면 집사인 빌립보다 사도인 베드로와 요한의 능력이 크기에, 그들은 사도기에 더 높은 자기에 그렇게 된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카톨릭에서는 이 이야기를 지역교회 사제들의 권한과 구별되는 주교들의 특별한 권한에 대한 성경적인 근거로 사용합니다. 그러나 그렇게만 생각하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일곱 집사와 사도들의 관계가 상명하복의 관계에 있었다고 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오해는 성령이 내리지 않았다거나 그리고 안수 후에 성령을 받았다, 뭐 이런 표현 때문에 어, 이들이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때 성령께서 전혀 이들의 역사에 관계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오해입니다. 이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표현은 성령께서 아직 내리지 않았다, 성령을 받지 않았다는 이 표현은 성령의 은사적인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은사는 그것과 별개로 하나님의 선물로 따로 주어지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성령께서 이전에는 전혀 그들에게 임하지 않으셨다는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를 시작하며 특징 지어졌던 이 성령의 은사적인 임재, 아직 그것을 그들이 받지 못했고 사도들의 안수를 통해 받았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빌립의 사역 중에서는 그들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지 않으셨다가 베드로와 요한이 안수하자 성령의 은사를 부어주신 것일까요? 그건 성령의 역사는 사람이 주관하는 것이 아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이건 이후 나오는 시몬과의 이 사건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사마리아에서 예전부터 마술을 행하며 사람들을 미혹하던 시몬이라는 사람이 빌립이 행하는 성령의 능력을 보고 깜짝 놀라서 빌립을 따라다닙니다. 그런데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와서 성도들에게 안수하니 성도들도 똑같은 성령의 능력을 행하는 겁니다. 이걸 보고 시몬은 사도들에게 자신이 돈을 지불할 테니 안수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성령 받게 하는 이 능력, 이걸 자기에게도 줄 것을 부탁합니다. 돈을 줄 테니 그 능력을 팔라는 거지요. 베드로는 그런 시몬의 속내를 꿰뚫어 봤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했느냐? 네가 네 돈과 함께 망할 것이다. 이러면서 저주하죠.
시몬은 이 능력이 베드로와 요한으로부터 나오는 것으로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들로부터 그 능력을 사려 했던 거지요. 그러나 이것은 베드로의 표현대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베드로의 것도 요한의 것도 빌립의 것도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지요. 하나님은 이것을 알게 하시려고 빌립을 통해서는 사마리아 사람들로 하여금 복음만 받아들이게 한 겁니다. 빌립이 능력도 행하고 빌립을 통해서도 하나님 은사를 주실 수 있었겠지만 빌립의 역할은 거기까지였던 거고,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는 성령의 은사를 선물로 주셨던 것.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 모든 것의 주권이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빌립을 통해서는 역사하지 않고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역사하셨던 이유 두 번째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기 위함이셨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에는 오래된 반목도 있었고, 사마리아인은 시몬과 같이 마술을 행하며 영적으로 혼란을 일으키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혼란 속에서 집단 회심을 한 이 사마리아 공동체를 제대로 정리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사도들의 권위를 동원하셨던 거지요. 잘 생각해보면 사도들을 통해 사마리아의 새로운 공동체를 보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 성령을 받게 하셨다. 이건 예루살렘 교회가 사마리아 이 공동체를 인정하고 형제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래서 공식적인 받아들임의 이 조치를 할 수 있게 하는 매개체가 됐습니다. 생각해보면 이제 이 두 공동체는 같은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본질적으로 같은 고백을 하는 공동체가 된 것이지요. 하나님은 이런 질서 아래 이 사마리아 공동체를 두시기 위해 이런 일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공동체의 질서를 세워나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냥 각자 체험 가지고 각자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공동체가 서로 하나 될 수 있도록 질서를 세우시고 연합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빌립을 통해서도 성령을 받게 하실 수 있었지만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급에 있었던 이 사도를 보내서 이 일을 특별히 행하게 하신 것이지요. 하나님의 일에는 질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권위를 세우시고 그 권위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진행시킵니다. 이 모든 것은 권위자를 높이기 위함이 아닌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기 위함입니다.
사람들이 흔히 하는 오해와 실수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저기 달 좀 보라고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키는데 정작 달을 봐야 할 사람은 달을 보는 게 아니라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을 보는 실수를 하곤 하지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성경을 읽을 때 그런 실수를 종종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 속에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되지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보는 실수를 종종 합니다. 또 하나님은 권위를 세우시고 그 권위를 통해 하나님의 질서를 세워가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걸 또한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사도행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게 하시고 또 그 복음을 통해 교회를 세워나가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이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를 세워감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또는 그분은 질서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의 성령의 은사가 우리 가운데 임해 우리를 통해 주님께서 일하시기를 소원하고 그것들을 보아가는 우리 하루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은사와 능력은 우리가 예측하는 어떤 원리나 기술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것임을 다시 기억합니다. 교회 일을 할 때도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할 때도 우리의 경험과 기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주께서 세우신 권위와 질서에 잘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뜻이 아니라 주님의 식과 법에 맞춰 순종해 나가는 우리 믿음의 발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주님, 우리의 실패 속에 완전하신 주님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리 우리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그렇습니다. 연약한 내 삶을 붙드신 주님을 따르며 주님의 한없는 사랑 고백하는 주의 사랑이 믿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연약함 속에 주의 일하심 구하며 나아간다고 우리 주 한번 해주시며 기도합시다. 주여, 주님, 은혜를 입은 자들이 그 은혜 앞에 되지 못하게 사는.